47.
안녕하십니까, 47컴퍼니 양영입니다. 오늘은 김해에 있는 현장에 또 왔는데요. 저희가 이번에는 아예 얼마나 최악인지 현장을 한번 보여드리고 저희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쪽으로 한번 보시면은 여기 자체가 아예 지금 철거가 거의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턱도 그렇고 여기 옆에도 그렇고 무슨 이상한 기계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는데 이거를 저희가 전체적으로 다 철거해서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천장 같은 경우에 보면은 소방시설이 저쪽에 스프링클러 보시면 얘는 상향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상향이 뭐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게 바로 상향입니다. 그 다음에 하향 스프링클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최악인 현장 저희가 또 전체적으로 바꿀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천장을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달랑달랑 내려와 있죠. 여기 자체가 지금 스프링클러가 하향으로 내려와 있던 겁니다. 석고가 천장에 쳐져 있고 그 밑으로 이렇게 스프링클러를 내려가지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분산시키는 그런 스프링클러 역할인데, 얘는 천장이 철거되면 무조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상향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소방법이 불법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팁을 말씀드리자면 무조건 대표님들이 부동산 계약을 하실 때, 임대차 계약을 하실 때 현장을 무조건 보고 하셔야 됩니다. 여기 지금 현장 보시면 아주 철거도 안 돼 있고 아주 전체적으로 지금 난장판입니다. 그래서 부동산에 가셔서 항상 철거를 깔끔하게 해달라 라고 말씀을 하시고 오셔야 되고요. 기존에 있던 임차인분이 원상복구에 대한 비용을 내거나 혹은 원상복구를 해야 되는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항상 체크하고 계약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바닥 같은 경우 보면은 여기 라인은 이제 공용부입니다. 공용부랑 여기 안에 이제 실제 상가가 시작되는 면적인데 아주 지금 바닥 자체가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이거는 에폭시도 안 되고 데코타일도 여기다 깔 수도 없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체적으로 샌딩 작업을 하고 다시 진행하는 거를 한 번씩 보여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엄청 꽃무늬에다가 굉장히 옛날틱한 모습인데 이것도 저희가 철거를 전체 하고 다시 변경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벽면을 보시면 이 상태로 칠을 하면은 아주 빈티지스럽게 또 감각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타카 핀 자국들이 다 여기 남아 있습니다.
이 타카 핀 자국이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목공 작업이 안 되기 때문에 얘를 또 다 제거하고 이 벽면 자체를 다 목공으로 다 감쌀 겁니다. 그래서 그 작업을 아주 깔끔하게 해야 저희가 면 처리가 아주 이쁘게 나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항상 완성된 것만 보여드렸었는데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가 지금 요 정도의 현장의 컨디션은 아주 최악이다 라는 거를 꼭 아셔야 되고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쌓여 있는 것 자체를 그대로 놔두셨다가는 나중에는 폐기물 값만 해도 어마어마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 정도면은 뭐 한 2.5톤 한 두 대는 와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다 비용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이게 전기 배선 작업이 지금 빠져나와 있는데 이런 거 어떻게 하냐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렇게 잘려 있어도 저희가 다 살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벽면이 깔끔한지 안 깔끔한지 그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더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쪽 현장 한번 보시죠. 현장을 보면 이렇게 벽지가 뜯기다 만 현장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냥 벽지 위에다 칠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대표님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이거는 무조건 하나하나 다 철거를 해야 됩니다. 다 뜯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 자국 그대로 페인트가 다 남아들기 때문에 그게 남지 않을 수 있게 저희가 깔끔하게 철거를 한 다음에 전체를 목으로 다시 다 두른 다음에 그 다음에 마무리를 완성을 시키는 그런 모습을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벽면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거를 지금 다 철거를 해놔가지고 아주 그냥 엉망진창이지만 저희가 전체 다 얘도 역시 목으로 다 싼 다음에 저희가 확실하게 어떻게 변경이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상권이 굉장히 좋지만 이 현장에 안 좋은 곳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예비 창업자 대표님들께서는 꼭 현장을 보시고 검토를 꼭 하시고 실제 평수가 몇 평인지, 내가 돈이 얼마가 더 들어가야 될지 이런 거를 예상을 하시고 들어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소방도 안 돼 있고 철거도 안 돼 있고 벽면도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추가 비용이 더 들어갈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추가 비용을 안 받는다라는 회사긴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저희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확인을 하고 또 궁금하신 게 있으면 저희가 전체적으로 확인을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efore 현장을 보여드렸고요. 이 현장은 before가 끝나고 애프터가 된 다음에 얼마나 깔끔하게 변할지 한번 좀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해에 있는 헬스장 그리고 태닝샵 현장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47.